십일월 이십삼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길 바라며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할 말씀은 욥기 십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중보자의 존재를 말하고 담보물을 요청함으로써 자신의 무지함과 고통을 말하고 있는 욥의 말에 이제 수아 사람 빌닷이 나서죠. 빌닷은 말의 끝을 맺으라고 합니다. 그만 말하라는 것이죠. 조금 더 쉽게 말하면 말장난 그만하라는 것입니다. 빌닷은 욥에게 말합니다. 어찌하여 우리를 짐승으로 여기며 부정하게 보느냐? 너는 울분을 터뜨리며 자기 자신을 찢는 사람이다. 너 때문에 땅이 버림을 받겠느냐? 바위가 그 자리에서 옮겨지겠느냐? 제 몸을 찢는다고 일어난 일이 사라지는 것은 아니다. 다시 말해서 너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벌을 받는 것이라고 빌닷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제 빌닷은 악인의 모습에 대해서 길게 서술해 나갑니다. 욥을 악인으로 단정을 짓고 너는 이렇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가 서술한 악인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악인의 빛은 꺼지고 그의 불꽃은 빛나지 않을 것이다. 그의 장막 또한 어두워지고 등불은 꺼질 것이다. 그의 걸음이 피곤하여지고 스스로 자기가 마련한 꾀에 빠질 것인데 그 이유는 그의 발이 그물에 빠지고 올가미에 걸려든 것이며 무서운 것이 사방에서 그를 놀라게 하고 그 뒤를 쫓아갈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의 힘은 닥쳐온 기근으로 말미암아 쇠하고 그 곁에는 재앙이 기다릴 것이며 질병이 그의 피부를 삼켜 사망의 장자가 그의 지체를 먹을 것이며 죽음이 그를 기다린다는 것이죠. 그에게 속하지 않은 자가 그의 장막에 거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유황이 그의 처소에 뿌려질 것이며 뿌리가 마르고 가지가 시들 것이며 그를 기념함이 땅에서 사라지고 거리에는 그의 이름이 전해지지 않을 것이며 광명에서 흑암으로 쫓겨 들어가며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며 후손도 후예도 없을 것이며 그가 거하던 곳에 남은 자가 한 사람도 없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상황을 보고 동쪽에서 또 서쪽에서 오는 자가 보고 깜짝 놀랄 것이라고 말하죠. 불의한 자의 집이 이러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처소도 이러할 것이라고 말하며 오늘 본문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에서 빌닷이 열을 올리며 악인에 대해서 장황하게 설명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욥이 자신은 죄를 지은 것이 아니다. 죄 때문에 이런 상황이 온 것이 아니다. 나를 대변해 줄 분이 하늘에 계신다. 심지어 내가 죄를 짓지 않았음을 증명할 수 있는 담보물을 요청하는 욥의 기도를 듣고 그는 분노한 것입니다. 자신의 기준에 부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빌닷은 악인의 삶의 모습을 말하면서 자신의 친구인 욥을 악인으로 취급하며 그에게 비참한 삶이 기다리고 있다고 선포합니다. 계속해서 자신의 의로움과 억울함을 호소하고 있는 욥의 말을 한 번쯤은 생각해 볼 듯한데도 빌닷의 말은 점점 거칠어지고 있는 것이죠. 올무에 얽힌 인생, 죽음에 다다를 것이며 그의 장막은 다른 이가 차지할 것이며 광명에서 흑암으로 그리고 세상에서 쫓겨날 것이라고 말합니다. 왜 그러한가? 그것이 불의한 자의 삶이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의 삶이라고 말하며 욥이 그렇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정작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인생은 빌닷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죄인 되었던 원수 되었던 나를 살리시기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신 분이십니다. 이것을 창세전에 계획하신 분이십니다. 사랑으로 원수를 갚으신 분께서 정말 이렇게 하실까? 하나님은 이런 분이시다라고 정의를 내리기 전에 원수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마음, 긍휼의 마음으로 한 번쯤 돌아보는 것은 어떨까요? 너는 벌을 받아 마땅한 사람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이라면 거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원수를 위해서 당신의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의 마음으로 긍휼의 손을 내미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에 맞는 행동이 아닐까 생각되어집니다. 설사 내 논리가 맞고 그가 틀렸고 그가 악인이라고 할지라도 사랑의 마음으로 한 번쯤 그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이 참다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요즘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 검사를 많이들 하는데요. T와 F의 차이를 아십니까? 효율성을 강조하는 T, 공감 능력의 F. 그리스도인은 극 F가 되어야 됩니다. 효율적이지 않을지라도 설사 손해가 날지라도 한 번쯤은 공감해주는 사람들, 잘 되지 않을 것입니다. 힘들 것입니다. 그래도 한 번쯤은 해봐야 되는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닐까요?
두 번째로 나누고 싶은 것은 오늘 말씀의 빌닷은 욥이 말한 말들의 진의가 아닌 단어 하나만을 가지고 욥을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짐승이라고 말하는 삼 절 말씀에 등장하는 단어인데요. 욥은 친구들에게 짐승이라고 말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닷은 짐승이라는 단어만 기억하고 어찌하여 자신들을 짐승으로 보며 부정하게 보느냐고 따지고 있습니다. 흔히 말꼬투리를 잡는다고 하죠. 이것은 문제 해결을 위한 방법이 아니라 오히려 상황을 악화시키는 방법입니다. 단어에 집중하기보다는 말의 의미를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문제 해결의 방법 가운데 하나입니다. 우리의 삶이 그래야 됩니다. 단어만 듣지 마시고 그가 말하는 말의 의도를 파악하십시오. 또한 내가 말하는 입장이라면 말 한마디라도 상대방의 입장에서 상처가 되는 말보다는 힘이 되고 위로가 될 수 있는 말을 하는 것이죠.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는 말이 있죠. 화평케 하는 자로서 말 한마디라도 신중하게 선택해서 하는 자가 화평케 하는 자입니다. 여기서 단어에 대한 언급이 나왔기에 제가 생각하는 말씀 묵상에 대해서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말씀 묵상은 말씀의 의미를 파악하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죠. 그렇기에 단어에 집중하기보다는 구절에 집중하며 말씀을 주신 본의 주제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때로는 단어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말씀을 주시기도 하지만 대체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사건 전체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분이시죠. 구절을 통해서 주신 의미를 파악하고 그 본문이 우리에게 주는 전체적인 주제에 집중하고 파악했다면 내 삶에 어떻게 적용할지 구체적으로 고민하는 것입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할 수 있는 것은 주제 파악까지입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 후는 듣는 분들이 생각하고 고민해서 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말씀 묵상에 집중하셔서 말씀과 함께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됩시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이 내 삶을 다스리게 하옵소서. 독생자를 보내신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이 내 안에 풍성케 하셔서 그 사랑으로 모든 이들을 대하게 하시고 나와 반대편에 있는 사람에게조차도 그 마음으로 대하게 하옵소서.
사랑은 효율성이 아닌 공감의 마음임을 기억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도 말씀과 함께 살아감으로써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께서 주시는 에이레네의 평강이 넘치시길 기도합니다.